팔 번에 encapsulate라는 단어는 꼭 알아둬야 됩니다. 캡슐에 넣는 거니까 요약하는 거야.
아,
summarize가 요약하다냐.
네.
구 번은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내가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자, 자, 어... 여러분 혹시 그 지금 답이 let alone으로 돼 있잖아. 삼 번에.
네.
혹시 let alone이라는 단어 몰라요?
혼자서.
어, 적어봐. 뭐뭐는 말할 것도 없고.
아,
아, 너네 let alone 모르는구나. 알았어요. 이건 하지 맙시다. Never mind라는 거는 뭐뭐는 생각지도 말아라 이거잖아. 그러니까 뭐뭐는 말할 것도 없고.
네. 음.
봐봐, 뭐 예를 들면 뭐, 뭐 예를 들면 선생님은 뚜벅이야. 자동차가 없어. Let alone 뭐 명품백. 명품백은 말할 것도 없고 자동차도 없어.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뭐 뭐뭐는 커녕 뭐뭐는 커녕. Let alone이란 말 되게 유명한 말인데. 나중에 독해할 때 나오면 한 번 더 얘기할게요.
네.
십 번에 viable.
결
이거는 현 실행 가능한. 실행 가능한. 선택지 일 번에 feasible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feasible. 선택지 사 번에 durable은 뭐야?
내구성.
어, 내구성이 있는. 그죠? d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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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rable, during, 뭐뭐 동안. 듀라셀. Affordable은 이용 가능한, 구입 가능한.
전력.
그죠? Affordable. Afford가 이게 구입하다니까, 여유가 있다니까. 오케이.